수고했어 오늘도.
사십 일간 수험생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수능 응원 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늘 응원해. 수고했어.
요즘 밤에는 날씨가 쌀쌀합니다. 내일부터 기온이 또 내려가더라고요. 이제 추운 날씨를 걱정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중 가장 기온이 낮고 어두운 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정답은 동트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지금이 가장 어둡고 캄캄한 시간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조금만, 조금만 참으면 눈부신 태양이 떠오른다는 사실을요. 조금 후에 있을 찬란하고 아름다울 아침을 기대하며 시월 십일 방송 시작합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던 돈을 꺼내고 있는데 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것입니다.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다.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었습니다. 사반이 그 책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가서 보고했습니다. 왕이 명령한 대로 신하들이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돈을 감독과 일꾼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런 뒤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제사장 hil기야가 나에게 책을 주었습니다. 사반이 그 책의 내용을 왕에게 읽어주었습니다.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듣더니 너무 슬퍼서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시야 씨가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나는 갑자기 옷을 찢었어. 사실 옷을 찢은 것이 아니라 내 가슴을 찢은 거야. 서기관이 먼저 쌓인 두루마리 책을 가져왔어. 그 책은 허물어진 성전에 깔려 무려 칠십 년간 방치된 모세의 율법책이었어. 허물어진 성전, 버려진 율법책은 당시 우리 민족의 영적 수준이 얼마나 형편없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였어.
나는 새로운 출발을 결심했어. 더 이상 말씀을 덮어놓지 않겠다고 결심했어. 우린 항상 오뚜기처럼 고무줄처럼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 해. 신앙의 탄력성이 필요해. 너도 다시 성경을 펼쳐봐. 삼 분만이라도 묵상하고 기도해보자. 일어나서 기도하고 밥 먹기 전에 기도하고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해보자. 그동안 잊고 있었던 어린 시절 순수했던 믿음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 나처럼 마음의 옷을 찢으며 말이야. 요시야 씨의 이야기였습니다. 수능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거나 신앙이 무너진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나요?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요시야의 이야기를 듣고요. 다시 말씀 앞에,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에 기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 씨가 신청하신 여호와께 돌아가자 틀어드립니다. 제이어스가 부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기도하겠습니다. 회복시키는 하나님, 요시야 왕처럼 저의 가슴을 찢어요. 저의 예배, 신앙은 허물어진 지 너무 오래되었어요. 저의 신앙도 먼지 쌓인 두루마리 책처럼 방치되고 있어요. 눈앞의 이익에는 발걸음이 빨랐지만 말씀의 자리에는 너무 느리게 나갔어요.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소홀히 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도와주세요. 저와 우리 가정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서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수고할 친구들 응원하고 수고한 친구들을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요시야 왕의 사연처럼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앞에 잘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고등부 강성모 선생님의 응원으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일 예배 잘 드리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일반 선생님이자 예배팀 선생님을 맡고 있는 강성모 선생님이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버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드리고 싶은 당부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많은 수험생들이 불안함을 느낄 것입니다. 수능이란 건 워낙 큰 시험이기도 하고 현역 여러분 같은 경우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고 그간 주변에서 수능에 대한 두려움을 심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움은 스스로의 힘으로 내가 알아서 해보려고 하니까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움, 불안감이 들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보기엔 어떤 큰 시험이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보다 크게 느껴지지 않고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남은 시간까지 주님과 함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